안녕하세요. 이제는 많은 식당, 카페에서 테이블에서 직접 주문하는 테이블 오더를 많이 보실 거예요. 점주 입장에서는 인건비와 매출의 증대를 바라볼 수 있고 손님들의 입장에서는 간편하게 주문과 결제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테이블 오더가 마냥 좋은 것은 아닙니다. 수수료와 관리비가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테이블 오더도 진화합니다. 이제 언제 어디서나 주문과 결제를 핸드폰, 모바일로 확인하실 수 있고 매장이 바쁘면 주문하던 태블릿이 키오스크 모드로 바꿀 수도 있고 각 테이블당 태블릿을 설치해서 운용해도 3만원이면 모두 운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포스 그대로 테이블 오더가 있으면 그대로 프로그램만 바꾸시면 언제 어디서도 운영이 가능한 클라우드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마감한 후에는 매장별 매출 분석 내역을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만 하시면 클라우드 서버에서 작업이 가능하며 제품 등록도 바로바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후불 매장 커스텀 가입 환경도 같이 제공합니다. 이제 태블릿이든 모바일이든 어플만 설치해보세요. 나의 모바일에도 주문창이 뜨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신청은 댓글에 있습니다.